일단은 처음으로 차린 상인데 많이 빠졌다. <laughs> 속도가 안 맞, 속도가.
처음 와가지고 벌써 몇 가지인데 20가지를 내보낸다고요?
속도가 안 맞아. 이거 좀 조율을 좀 해야 되겠네. 줄 수 있을 때까지 한번 줘봐야 되는데,
17개 나왔어.
줄 수 있을 때까지 한번 줘봐야 되는데. 자, 요거 말고 또 여기 뒤에 또 있어. 셀프가.
걔네 찍었어.
이거.
찍었다고. 다 찍었다고. 오빠 핸드폰으로 다 찍었다고.
요거. <laughs> 자, 요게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오늘은 여기까지. 아, 이제 파업에 이제 더는 못 줘. <laughs> 준비가 안 됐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자, 회까지. 자, 오늘 회는 감성돔 돌돔. 자, 멀리서 왔으니까 많이 먹어라. <laughs> 자, 이 정도는 생선구이가 이 정도는 돼야지. 자, 비벼주세요.
오늘 어때요?
초장 더 넣을까요?
형님 이거 어때?
와, 초장 더.
어제랑 괜찮아요? 어제랑?
야채가 많아서.
어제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국물.
국물,
응.
어젠 좀 쫄았어야 되고.
육수, 다 내고 다
아우, 밑에 아직도 안 비벼진 데가 있네.
야채가 너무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일단은 회 무침으로 먹고, 회 무침으로 다 먹다가
아, 또 소주가 먹고 싶긴 하네.
운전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회 덮밥으로 다 먹으면 돼요.
둘 중에 한 명만 먹어.
야채가 너무 다양한 야채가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여기 안 비벼진 데가 되게 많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음료수라도 줄까?
어이구, 푸짐하다.
아, 너무 맛있어, 진짜.
한 그릇 주세요.
다 했습니다.
<laughs>
먹어봐.
자기도 한 줄게.
진짜 맛있어.
좀 더 끓여.
근데 경민이가
매운탕 맛있지. 우리 뭐 생각지도 않게 매운탕 맛집이 돼버렸어. 오는 사람마다 다 맛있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물이 먹어봐.
국물이
그래.
맛있어?
응.
그래, 이 맛이.
너무 시원해.
내가 또 비법을 만들어냈지.
묻진 않을게요.
<laughs> 경민아 먹고 더.
어떻게 하는지.
야, 평일인데도 방파제에 사람이 많다 오늘. 어? 별로 없을 줄 알았더니 이제 시즌은 시즌이네. 고기 나오기 시작하니까 많이 오네. 오늘도 와, 이제 영업 종료를 하는데 치울 게 지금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둘이 하니까 도저히 안 되겠네요. 아르바이트 하실 분들 빨리 연락 주세요. <laughs> 자기야, 나 지금 갔다 올게.
일 안 하고 어디가?
아니, 나중에 갔다 올게. 안 돼. 나 이거 낚시를 너무 안 해가지고 나 구독자 다 떨어지겠어. 얼른, 어?
너무하는데.
얼른 가가지고 저 손님들 낚시하고 있으니까 아니, 잡던 못 잡던 뭐 일단 한번 가보고 그러고 내가 올게.
응. 대신에 잡아와야 돼. <laughs> 그래요. 얼른 가요.
손님 오면은 불러.
자기 핸드폰으로
어? 내 걸로 다 나 간다.
뭐라고?
나 낚시 갔다 온다고.
어, 어.
오늘은 무조건 촬영해. 하루도 바람 안 부는 날이 없어요.
내일은 조금 덜하던데.
내일은 좀 드려요. 오늘 어찌됐든 한번 찍어봐야지 뭐. 이게 얼마 만에 이게 낚싯대를 잡아보네. <laughs> 진짜 이게 낚싯대 잡아보니 진짜 오래됐네. 이 밑밥이 지난번 민박 손님이 들어가서 버려놓고 하는데 냄새 나지 말라고 해서 내면은 똥 사서 김치냉장고는 지금 한 달 됐어요. 근데 열면 냄새 어떻게 될지 몰라. 아이, 괜찮아요. 여기서는 막 김치가 유리해. 어마어마해.
맞아요. 이거 왜 이렇게 밀렸지? 끝까지 밀려 나오네. 자, 아유, 이런 밥 먹을 때 찍어야 되는데 씨, 다 밥 다 먹고 찍네. <laughs> 나 또 갔다 올게. 오늘은 어떻게든 잡아야 된다네. 낚시하다 해도 먹다가 좋네, 좋아. 너무 많은 낚시를.
전어도 어망에 둘러 어망에.
그죠?
전어가 전어.
학꽁치 전어 뭐 다 들어온다는데 지금.
저녁에 되면은 저녁 되면.
날라가.
홀로 해봐 그럼
아예 갈아탔다 그러면 아예 필요가 없어. 왜 5시까지 기다리지? 아.
올 때가 그때 이해했어?
안 줘.
아, 저기요?
어이구 좋다.
나빴네요.
아, 네, 대신에 이제 담배 줄게. 오, 맞다. 예. 머리 저기 갔네. 아. 야, 생명 잡았다. 맞다 진짜. 아, 진짜. 아까 10분 가더라니까. 뭐야 이거? 그렇지. 잡았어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게 어떻게 나간다고 좀 보여주려고 그런 거지. 아직 덜 나온 건데. 자, 긴급하게 가보겠습니다. 우리 손님이 참돔을 잡았답니다. 4자. 아이고야. 얼른 가서 한번 보고 소식 바로 전해드릴게요. 아, 누가 잡았습니까? 누가 잡았어요? 아, 멋집니다. 나 해 뜨다 말고 나 지금 찍으러 왔잖아. 에? 고기 어디다 놨어요? 에? 아, 참돔은 총알이에 총알. 입질 오면 순식간에 사라져버려요, 그냥.
얘기 안 했어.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아, 내가 얘기하고 있지.
에?
오빠 가면서 얘기했어?
아이, 좋다.
열어볼까요?
예? 응. 이런 거는 진짜 빨리 소식 올려줘야 돼. 내가 오늘 고기 나온다 했잖아. 어이, 색깔도 좋다. 탈참이네. 방생. 아, 방류 사업한 거.
아,
그래도 크네. 이건 자연산이 똑같아요. 됐어. 아, 해 떠야 되겠네 또.
제가 여기
아, 오늘 진짜 큰 거 한 건 하셨네.
일단 여기 강 나갔다가 갈 때 가지고 갈게요.
응? 예. 이따 오실 거죠?
네, 갈게요.
나 지금 또 손님 들어와서 해 뜨고 있어. 사모님 또 한 마리 잡아야지. <laughs> 예? 한 마리 더 잡아야죠. 참돔 저거 들어오면 한 마리 아니야. 또 있어요. 예, 몇 년 전에 여기서 방류 사업한 거, 치어 방류한 거, 그게 저렇게 큰 거예요.
오, 포장해달랬어.
뭐라고? 펜션에서 드신다고?
아, 펜션 손님.
이야, 이게,
며칠 손님이지?
어? 201호 손님.
어, 4박?
어?
3박?
3박.
오, 오, 응.
아까 내가 보고 왔어. 크지? 이야, 알았어. 이거 한번 또 쓸어주자고. 바다내음 펜션 손님은 회는 언제나 잡아오기만 하면 그냥 무료예요, 무료. 다 쓸어드립니다.
어우.
자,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 자, 우리 손님이 잡아오셨습니다.
와, 이쁘다.
자,
아유, 침침질.
아우, 야, 잠깐 좀 봐.
아우.
나 손맛 좀 보자. 낚싯줄. <laughs> 나이스 인증.
<laughs> <laughs> 너무하는데?
야, 이거 뭐야?
여기 자 있잖아.
우와. 아니, 한 47, 8 되겠는데?
여기 자 있잖아.
아니, 이건 택도 없지.
그래도
한 40, 한 7, 8 되겠는데? 어?
저 주인공 오셨네. 축하드려요. 들어오세요.
자, 우리 집 매운탕 맛이 어때요?
아, 맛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laughs>
라면 사리 되나요?
아, 라면사리. 아, 이거 누가.
지금 넣으면 됩니다.
아니, 지난번에 동생들이 놓고 간 거. 아, 이거 동심라면? 오케이. 자, 이걸로 라면사리 넣자고.
넣으면 됩니다.
넣어줘요.
아니, 근데 이거 잘못 나가면 맨날 라면사리 달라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되지.
아이, 아이, 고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면 사와.
그러면 안 돼.
살이면 한 박스 사다 놓자.
네.
우린 손 크니까. <laughs> 자, 빠쳤습니다.
네.
라면사리. 야, 이 매운탕에 라면사리.
너무 짤 것 같은데.
아, 안 짜요.
아니, 스프 안 들어가서 괜찮아.
안 짜요. 예.
한번 해보자고.
예, 절대 안 짜요.
근데 오늘 손님이 저 참돔도 잡았고 45 넘어가더라. 46 되겠더라.
이야, 멋있더라.
야, 근데 참돔도 잡았고 또 우리 또 동생들 와서 회 맛있게 먹어주니까 나 진짜 너무 고맙네.
바꿔치기 하기.
우리 저 이제 고기 잡히니까 여기 낚시꾼들이 지금 참 많이 와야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와야 되는데.
와야죠.
근데 구독자님들
어.
이제 와야지.
살짝 으스러서.
<laughs>
아.
그거 생선 으스러져.
아이고 참, 안 으스러지게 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